강범석 인천 서구청장이 공약 완료율 31.25%, 이행률 76.7%를 기록했습니다. 인천 서구는 지난 9일 민선 8기 출범 3주년을 맞아 공약 보고회를 개최했다고 11일 밝혔습니다. 이번 보고회는 공약 추진 상황을 종합적으로 정리하고 남은 1년간 완성도 높은 사업의 마무리를 위한 구체적인 실행 계획 마련에 중점을 뒀습니다. 강 청장은 분야 5개에서 사업 80개 중 사업 25개를 완료해 공약 완료율 31.25%를 기록했습니다. 다만 이행률은 76.7%를 기록했습니다. 서구는 보고회에서 특히 추진이 부진한 사업들의 문제점을 면밀히 진단하고 이를 극복하기 위한 방안을 모색하는 데 집중했다고 밝혔습니다. 강범석 서구청장은 민선 8기는 구민이 체감할 수 있는 변화를 실현하기 위해 현장 중심의 행정을 최우선 과제로 삼아왔다며 완료된 사업은 적극적인 홍보로 구민이 변화를 체감할 수 있게 해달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임기 내 완료가 어려운 장기 사업은 내년 7월 예정된 행정체제 개편 이후에도 사무를 이관해 지속 추진될 수 있게 만전을 기해달라고 덧붙였습니다. 이상 인천투데이 인투아이 앵커였습니다.
지금 인투TV 멤버십을 구독하시면 AI 학습 강의, 영상 편집 강의, 대놓고 PPL 맛집 촬영, 원본 선공개 등 다양한 혜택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더 깊이 있는 취재와 콘텐츠 제작을 위해 멤버십으로 함께해주세요.